반갑습니다. 저는 박서록이라고 합니다. 저는 단국대학교 경영학부 일 학년이고요. 전주에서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날개단대 십오 기 크리에이터 임가영입니다. 지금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식품공학과를 전공하고 있고 전주에서 올라왔습니다.
학교 앞에서 고시텔에서 자취를 하고 있고요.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고 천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음, 음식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사투리 안 쓴다고 하는 거.
음, 음식에 대한 맛에 대한 프라이드? 그래서 누가 갔는데 뭐 맛이 없다 이러면 좀 뭔가 자존심이 상하고,
아, 나 그냥 한옥마을 가서 밥 먹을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전주 사람들이 음식점 리스트를 쫙 뽑아주면서 아, 가지 말라고, 한옥마을에서는 밥 먹지 말라고 그러면서 맛집 알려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주관적인 생각인데 다 이쁘고 다 잘생겼어요. <laughs>
저희 어머니가 잠깐 아프셨을 때가 있었어요. 대장 쪽이 안 좋아지셔서 유제품? 그런 거를 먹으면 좋아진다는 이야기를 듣고 직접 수제 요거트를 만들어서 드셨는데 그거를 먹고 한 세네 달 지나니까 많이 건강도 호전되셨고 지금은 건강하세요. 그런 걸 보면서 그런 식품에 대한 안정성? 기능성? 그런 거를 탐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거를 배우는 학과가 식품공학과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전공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제 학교에 와서 진짜 식품을 배우다 보니까 되게 분야가 다양하더라고요. 식품의 신제품 개발? 이런 쪽에 관심이 생겨서 그래서 현재 꿈은 식품연구원이 되는 것.
저의 꿈은 지금 배우입니다. 여덟 살이 되던 해 이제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시고 중학교 때 좀 놀았어요. 공부를 안 하고. 근데 고등학교 진학하고 나서 대학교 홍보 포스터 그걸 이렇게 보는데 거기에 이제 공군사관학교라고 물끄러미 이렇게 쳐다보는데 선생님께서 저에게 오시더니 음, 관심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공부를 못해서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했더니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화를 많이 내시더라고요. 왜 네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냐? 해보지도 않고 왜 안 될 거라고 생각하냐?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 공부라는 것을 하기 시작했죠. 누구보다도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연골이 찢어져가지고 다리 수술했어요. 이 다리는 군대도 못 간다 하시는 거예요. 이제 병무청에서 신체 검사를 받는데 그 사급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물한 살이 되던 해 첫 수능 봤어요. 음, 그때 꿈은 이제 법조인이었습니다. 집안 한번 이렇게, 이렇게 보자. 공부를 열심히 했죠. 근데 또 제가 또 본시험 가면은 미끄러져가지고 긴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수능도 재수를 했습니다. 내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 법조인이 되려면 대학교 사 년에 대학원 삼 년, 거기다 군대 삼 년까지, 이제 아버지 공무원이고 퇴직 삼 년 남았으니까. 그래서 그것도 현실적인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좀 포기를 했죠. 생각을 해보니까 배우라는 직업을 하면 군인도 파일럿도 뭐 법조인도 해볼 수 있지 않는가. 그래서 그때부터 이거다 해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자취 이 년 차인데 거의 처음에는 진짜 밥을 많이 해 먹었어요. 뭐 닭볶음탕, 갈비찜 뭐 이런 것도 해 먹고.
밥은 제가 거의 하루에 한 끼를 먹습니다. 시리얼을 먹거나 뭐 라면을 먹거나. 고시텔이니까 그 살아보신 분들은 알 텐데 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공, 공용 주방이고 냉장고도 막 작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런 즉석식품 밖에 방법이 없고 또
오늘 원래 백반 한 이유도 밥을 잘 못 드셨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했는데 어떻게 입맛에 잘 맞으셨나요?
음, 아주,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음, 전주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전주에서 평소에 어디서 노는지 이런 거 여쭤봐도 될까요?
객사라고 있습니다.
음, 알죠, 알죠.
보통 전주 사람은 객사 아니면 신시가지에서 노는데 매번 느끼는 건데 전주는 정말 할, 할 게 없어요. 맛은 있으나 놀거리가 없다.
혹시 전주에서 올라왔다고 했을 때 이제 동기들이나 뭐 여기 용인 올라와서 만난 사람들한테 듣는 편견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제가 여기 올라와가지고 아직 많은 사람을 사귀지 않아가지고 막 많이는 얘기를 못, 못 듣는데 뭐 사투리 쓰냐,
음, 그쵸.
그 정도? 사투리 할 것 같다. 뭐 전라도는.
근데 그리고 실제로 사투리를 쓰기도 한대요, 제가.
몰랐는데 딕션 하다 보면은 느껴진대요. 그, 그 보는 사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연기 연습하실 때요?
그렇죠.
음.
사투리 같지 않은 사투리라서
앞으로 이제 연기를 하면 어떤 배역을 한번 해보고 싶으신지.
못 이뤘던 파일럿이나 뭐 검사 역할이나 아니면 군인 역할 그런 것도
네. 이렇게 촬영을 통해서 전주분에게 맛있는 밥, 맛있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전주 동양 사람 만나서 너무 좋았던 기회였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맛있는 음식 차려주셔서 감사하고 왜 저는 왜, 왜 차릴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뜻이 있었다고 하니까 감동적이고 또 이렇게 전주 사람 만나니까 반갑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맛없으셨을 텐데 맛있게 드셨...
아 맛있어요. 기억이 남, 남는다니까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